안녕하세요 여러분, 또옹손입니다. 오늘 언박싱할 제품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 제품은 풀박스로 배송이 되었고요. 일단 박스 상태는 긁힘은 조금 있지만 파손된 흔적은 없는 그러한 박스 배송 상태로 도착을 했어요. 이 제품은 킹사의 P9926이라는 제품 번호를 가지고 있고요. 대략 1432피스 정도 그런 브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맥라렌 포뮬러 1이라고 되어 있고요. 일단 박스 외관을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렇게 제품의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포뮬러 1 제품이죠. 밑에 보시면 제품의 크기는 대략 길이가 65cm 정도 되고요. 높이가 13cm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옆에 다른 특이한 사항은 없고요. 여기 보시면 바퀴가 1:1 비율이 나와 있습니다. 대략 크기가 6cm에서 6.5cm 정도 되는 바퀴 크기를 가지고 있을 것 같네요. 개봉을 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은 더 이상 들어있지 않고요. 일단 바퀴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 대략 바퀴의 지름은 대략 8cm 정도 되는 지름을 가지고 있네요. 생각보다 괜찮은 고무의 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바퀴 4개가 들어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봉투에 조립 순서 번호가 들어있지 않아요. 다른 봉투도 마찬가지로 조립 순서 번호가 들어있지 않네요. 아마도 이렇게 되면 아시겠지만 조립하는 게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부품이 어떤 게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은 총 18개의 봉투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렇게 고정핀, 한 칸짜리 고정핀 한 봉지하고 두 칸짜리 고정핀, 두 칸짜리 고정핀 한 봉지 들어있고요. 나머지는 다 브릭이 들어있습니다. 나머지는 브릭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 제일 큰 봉투를 보니까 이렇게 타이어 휠이 들어있네요. 타이어 휠이 들어있는데 도색은 나름 깔끔하게 되어 있고 부품 사출 표면이나 이런 것도 많이 보이지는 않아요. 하지만 평범한 휠 플라스틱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독특하게 크롬 도금이나 이런 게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보시면 색은 이런 식으로 주황색, 파란색, 회색, 검은색 이런 식으로 브릭이 섞여져 있네요. 많이. 색깔은 조금 화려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봉투에 보시면 이렇게 테크닉의 장점이라고 항상 말씀드리는 엔진 형상의 브릭을 만들 수 있는 제품도 들어있네요. 대략 몇 기통인지는 만들어 봐야지 알겠지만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대략 6기통이나 8기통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머지 일반 브릭도 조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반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 이런 브릭에는 사출된 표면의 흔적은 조금 보입니다. 하지만 킹사가 요즘에 브릭을 만드는 솜씨가 조금 많이 올라왔죠. 그러다 보니까 브릭의 표면은 생각보다 깔끔한 편입니다. 외장은 색깔도 괜찮고 깔끔한 편이에요. 물론 이제 고정핀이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고정핀이 어느 정도의 품질일지는 모르겠지만 이 고정핀의 품질이 조금 괜찮다라고 하면 아마 조립하는데 조금 수월한 그러한 장점을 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십자축 브릭, 이런 십자축 브릭은 일단 표면은 조금 깔끔한 상태입니다. 표면은 조금 깔끔한 상태이고 나중에 제가 조립할 때 보여드릴 텐데 여기 보시면 십자축 끝에 살짝 깎여 있어요. 십자축 끝이 살짝 깎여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립할 때 조금 더 수월하게 만들 수 있는 역할을 해주긴 하는데 이 기능이 정말 잘 되어 있는지는 한번 만들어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브릭의 상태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브릭의 상태는 나빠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바로 매뉴얼입니다. 일단 책자의 크기는 대략 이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책의 두께는 대략 0.7cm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첫 페이지 1페이지부터 시작을 해서 143페이지가 마지막이네요. 143페이지까지 조립 설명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가 굉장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화려하게. F1 차량들이 스폰서들 광고를 하기 위해서 여러가지 브랜드에 스티커를 붙이게 되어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여러 개의 브랜드가 붙어 있습니다. 물론 저는 스티커를 사용하진 않겠지만 스티커의 품질은 중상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화려하게 많은 스티커가 들어있다라는 거, 첫 한 장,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세 장이 들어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매뉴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첫 페이지부터 조립을 하는 과정이 나와 있는데 일단은 많은 과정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조립할 수 있는 많은 과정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손쉽게 조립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그러한 매뉴얼이고요. 대신에 앞으로 조립을 해야 되는 부품과 조립이 되어진 부품을 결합을 할 때 흑백의 명암이 뚜렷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생각보다 매뉴얼은 그런 쪽으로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네요. 이렇게 지시 방향이 나와 있긴 합니다. 지시 방향도 나와 있긴 한데 그렇게 큰 도움이 될 만한 지시 방향 같지는 않고요. 일단은 종이의 품질은 나쁘지 않은데 매뉴얼에서 조립 설명이 그렇게까지 친절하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이게 조립이 된 부분과 조립해야 될 부분에 흑백의 명암이 정확하게 구별이 잘 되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점 때문에 아마도 조립이 약간 까다롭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뒤로 넘어갈수록 한 장에 조립이 되어지는 과정이 점점 많아지네요. 조립이 그렇게 아주 쉬운 그러한 조립 설명은 아닐 것으로 판단이 되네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흑백의 명암이 뚜렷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매뉴얼은 일단 이 정도. 그리고 뒤에 보시면 완성된 그림이 있죠. 완성된 그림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60cm라고 하니까 대략 대형 제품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제품은 아시겠지만 레고의 정품이 존재합니다. 레고의 정품을 카피한 제품이기 때문에 레고와 거의 비슷한, 100% 똑같을지는 모르겠지만 레고의 정품과 거의 유사한 조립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 제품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타이어의 재질은 생각보다 굉장히 말랑말랑해요. 그래서 고무의 재질이 나쁘지 않다라는 느낌을 주는 그러한 타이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브릭의 품질은 킹사가 요즘에 브릭의 품질이 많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표면의 상태는 많이 깔끔한 상태가 됐다라는 거 말씀 한번 드리고요. 매뉴얼은 1페이지부터 146페이지까지 143페이지까지 조금 많은 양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일단 조립을 한번 해봐야 되겠지만 조립을 하고 나서 제가 한번 다시 리뷰를 남겨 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브릭은 1400개 정도의 브릭이기 때문에 조립 시간은 대략 한 6시간에서 7시간, 어느 정도 까다롭지만 않으면 그 안에 조립이 가능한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조립 완성 후에 다시 한번 리뷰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립니다.